윈도우 설치 버전은 윈도우 세븐 Ultimate K로 선택을 했고요. 다음 동의하고 다음 고급을 눌러서 새로 만들기 한 다음에 예, 포맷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예, 그러면 이제 윈도우 세븐 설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파일 복사까지 끝나고 이제 재부팅을 하는 과정인데요. 만약에 윈도우 세븐 설치가 실패를 하는 상황이면 이 과정에서 이제 블루 스크린이 뜨거든요. 아, 예, 블루 스크린 안 뜨고 지금 registry 설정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러면 거의 팔 분 우선은 넘은 거예요. 예, 아주 긍정적인 지금 진행 상황입니다. 키보드 마우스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형 키보드 마우스가 인식이 안 되는 문제도 되게 어려운 난제였거든요. 윈도우 세븐 설치할 때. 그런데 제가 다운받은 아이에스오 파일에는 그 모든 해결 방법이 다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나 이 과정까지 넘어오지 못하고 블루 스크린이 뜨는 그런 분들은 그 해결 방법도 블로그 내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그 블로그 내에서 제공해주는 파일을 다운받아서 그 파일만 C 드라이브의 특정 경로에 덮어 씌우기 해주시면 그 블루 스크린 뜨는 문제도 이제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예, 윈도우 세븐 설치, 예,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아, 랜 드라이버가 잡히냐 안 잡히냐 그게 문제인데요. 제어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네트워크 어댑터 드라이버가 잡혀 있습니다. 지금 a620 칩셋의 메인보드인데 그래도 다행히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가 있는 랜카드가 지금 들어가 있는 보드인 거죠. 네트워크 어댑터는 문제없이 잡혀 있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유에스비 root hub 항목 중에 하나가 지금, 음, 느낌표가 뜨고 있네요. 다른 것들은, 다른 유에스비들은 다 잡혀 있는데 유독 하나만 안 잡혔어요. 그거는 좀 나중에 해결해 보기로 하고, 그 다음 문제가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인데, 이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했을 때 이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제 드라이버가 잡혀 있는 건데, 클릭해 봤더니 그래픽카드의 모델명이 안 나오고 표준 브이지에이 그래픽 어댑터라고만 나와요. 요거는 이제 그래픽 드라이버가 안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 유에스비 root hub, 어, 요 느낌표랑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만 해결을 해주면 윈도우 세븐은 완벽하게 설치가 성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픽 드라이버를 먼저 해결해 볼게요. 지금 현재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이공육공인데요. 이공육공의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를 다운받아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예, 그럼 지금 다운로드 되고 있고요. 아, 다운로드 중에 또 잠깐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윈도우 세븐 설치하실 때는 그래픽카드를 사천 번대 이상을 쓰시면 안 돼요. 아, 왜냐하면 사천 번대 이상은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가 아예 없어요. 아예 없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천 번대까지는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삼천 번대까지는 괜찮은데 사천 번대는 쓰시면 안 됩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고, 어, 윈도우 세븐 설치 시도하도록 하세요. 지금 드라이버 다운로드는 다 됐고요. 윈도우 세븐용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드라이버입니다.
그런데 또 저 드라이버를 그대로 설치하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운받은 저 드라이버에는 디지털 서명이 없을 겁니다. 디지털 서명이 없는 드라이버라서 아마 저 드라이버가 설치가 된다고 해도 그래픽카드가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지털 서명이 없는 드라이버를 깔 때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어, 그 방법에 대한 참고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봐가면서, 어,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들어와서 디지털 서명이 없는 드라이버라고 검색을 하면 관련 영상이 쭉 나오거든요. 예, 관련 영상 쭉 있는데.
디지털 서명이 없는 드라이버를 설치하게 되면 설치가 되더라도 이런 오류 메시지가 뜨면서 이제 그래픽카드가 제 기능을 다 하지 못한다는 그런 설명이셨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볼게요. 그러니까 시작 단추를 눌러서 씨엠디를 입력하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이 씨엠디 프로그램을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라는 얘기죠. 실행, 예, 예, 실행됐고요. 그 다음에는 그리고 나서는 이 프롬프트 창에다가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하라는 얘기인데, 이 명령을 입력하려면 뭐 띄어쓰기나 뭐 이런 것도 아주 정확하게 해야 돼서 그냥 입력하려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분께서 설명란에 남겨놨다고 했거든요. 더보기란에 여기 보시면 예, 여기 있네요. 타이핑할 필요 없이 얘를 복사를 해서 아까 띄운 프롬프트 창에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 하고 엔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라고까지 떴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과정을 볼게요. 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까지 나온 상태에서 컴퓨터를 다시 껐다 키라고 하네요. 예, 재부팅 됐고 지금 아까 영상을 다시 열었고요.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할게요. 우측 하단에 이런 테스트 모드라는, 어, 문구가 나온다고 하네요. 아, 여기 예, 테스트 모드 윈도우 세븐 빌드 칠육공일이라는 이런 글씨가 지금 없던, 아까 없던 그런 문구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계속 볼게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 아까 다운받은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라는 얘기네요. 네, 설치가 다 완료됐고요. 어떤 오류 메시지도 전혀 없었습니다. 어, 영상을 다시 한번 이어서 볼게요. 아, 명령 프롬프트 창을 다시 띄우고요. 보니까 아까 두 번째 명령을 입력하라는 얘기 같아요. 여기 보니까 두 번째 명령어 일반 모드로 변경. 아, 아까 첫 번째 명령어에서 다시 원래 모드로 돌려놓는 그런 명령어 같네요. 이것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엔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라고 떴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다시 해볼까요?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컴퓨터를 재부팅을 하면 서명되지 않은 드라이버지만 사용을 할 수 있다. 아, 그 얘기 같은데요. 바로 재시작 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장치 관리자에서 과연 모델명이 제대로 나오는지.
모델명은 나오는데 느낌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느낌표가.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가 안 됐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다시 테스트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저 영상이 업로드된 게 삼 개월밖에 안 된 건데 그대로 따라 했는데 안 되네요. 예, 지금 재부팅해서 다시 테스트 모드로 돌아갔고요. 테스트 모드에서는 과연 드라이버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아, 테스트 모드 상에서는 디스플레이 어댑터에 모델 이름도 정확하게 나오고 느낌표도 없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그냥 테스트 모드로 그냥 써도 관계없나? 그러면 여기서 제가 뭘 더 해볼 거냐면 드라이버를, 어, 다른 드라이버를 한번 깔아볼게요. 사백칠십사 점 육육이 엔비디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드라이버였고 얘는 실패했죠. 그래서 사백칠십삼 점 육이 그리고 사백육십오 점 팔구, 사백사십사 점 일사 세 개의 드라이버를 다시 받았는데 이 중에서 사백육십오 점 팔구 버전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아까 다운받을 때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버전이었던 것 같거든요. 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드라이버 설치는 테스트 모드에서 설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저 우측 하단에 보면 테스트 모드라고 나와 있죠. 아까 프롬프트 창에서 명령어, 첫 번째 명령어를 입력한 상태에서 드라이버 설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드라이버 설치는 금방 됐고요. 이 상태에서, 어, 제어판 한번 볼까요? 예, 디스플레이 어댑터 모델명 제대로 나오고 있고 느낌표도 없죠. 그런데 이게 테스트 모드에서는 정상적으로 되는 것 같은데 정상 모드로 돌리면, 어, 아까 안 됐었단 말이죠. 다시 정상 모드로 돌려보겠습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서 붙여넣기 엔터. 작업을 했습니다 라고 나왔고 다시 재부팅. 이러면 이제 테스트 모드에서 일반 모드로 돌아올 거고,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는 아까처럼 느낌표가 나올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잡힐지. 만약에 느낌표가 나온다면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저도. 네, 부팅되면서 우측 하단에 테스트 모드는 사라졌어요. 그 문구는. 장치 관리자에서 어떻게 될까요? 과연 장치 관리자. 어? 디스플레이 어댑터. 예, 느낌표 안 나옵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 아, 그러니까 최신 드라이버, 너무 최신 드라이버를 깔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이것도. 최신 드라이버부터 한 단계 한 단계씩 오래된 드라이버로 가면서 어떤 드라이버가 최적인지 그걸 찾아봐야 되는 건데, 아, 일단은 성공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설치한 드라이버가 가장 최적의 드라이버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백육십오 점 팔구 버전, 요 버전으로 지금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문제가 되던 이 유에스비 root hub, 어, 요게 느낌표가 나오게 있는데, 아마 이 유에스비 단자가 지금 여섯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 한 개가 아마 작동을 안 할 거예요. 예, 꽂아도 반응이 없죠. 내 컴퓨터의 D 드라이브로도 나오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 유에스비 단자 중에 이 단자 하나만 지금 정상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유에스비 단자 하나 정도는 안 써도 되니까요. 오늘의 윈도우 세븐의 설치는 성공했다고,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컴퓨터 사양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오늘의 윈도우 세븐 설치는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는 인텔의 십삼 세대 컴퓨터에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는 영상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스에서도 확인시켜 드렸었지만 윈도우 상에서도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릴게요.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 메모리 팔 기가. 확실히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파이브의 시스템이고 윈도우 세븐도 설치를 성공을 했습니다. 장치 관리자에서도 다시 한번 rtx 이공육공 정상적으로 드라이버 잡혔고요. 예, 최신 컴퓨터에서 윈도우 세븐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도전하셔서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